당신의 선택이라면 정상적인 자기 이름으로 둘 수 있는 정상적인 재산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타인의 이름으로 불법을 재산을 형성, 그것이 신기루일 수 있는데요. 또는 가짜 사기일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이름으로 예금을 하다. 금융실명제법 위반인데요. 그것으로 인해서 타인이 자기가 아니라고 했을 때 찾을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법죄를 당합니다. 입금한 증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작할 수도 그 상대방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럼 어떻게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부동산도 마찬가지. 타인으로 했을 때 타인은 그 부동산을 자기가 만약에 차명으로 가지고 싶을 텐데요. 그럼 어떤 형태로든 그런 재산을 갖다 분산해서 다른 사람으로 놔두면 그 사람들이 협력해서 나를 갖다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합니까? <laughs> 다시 찾을 길도 없어요. 이것을 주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강제적인 수단을, 불법적인 수단을 해도 오히려 그로 인해서 사법죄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 어리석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절대적으로 이것이 상대방의 타인의 이름을 뒀는데 그 사람은 나를 갖다 배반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당신의 착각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들 눈에 뒤집히는 사람이 있거든요. 눈 들어오면. 그래서 타인의 이름으로 둔 거는 불법이다. 금융실명제법, 부동산 실명제법, 일단 깜빵 간다. 내가 주장했을 때 오히려 깜빵 간다는 뜻입니다. 주장하거나 다시 찾을 수 없는 경우가 있다. 있을 수 있는 부분이다. 정상적으로 자기 이름으로 두지 않은 것은 희한하게 신기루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도 불법으로 형성한 재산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것조차도. 정상적으로 어떤 재산을 갖다가 형성하는 것을 지켜야지. 비정상적인 돈 같은 건 그렇죠. 그 형성해서는 안 되는 거. 그 부분에 노력을 기울일 바야 정상적인 돈을 노력을 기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지금 정상적인 정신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자기 이름으로 둘 수 있는 재산이 진짜 재산인 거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비정상적으로 불법적으로 재산을 형성했기 때문에 남의 이름으로 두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범죄 재산인데요. 그렇게 되면 범죄 재산은 불안하거나 그로 인해서 더 큰 악을 저지르거나 상대방을 어떻게 안 돌려줬을 때 더 큰 악을 저지르거나 해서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된다. 그렇죠. 죄에 죄를 더하거나 이렇게 범죄에 범죄를 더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눈덩이처럼 그 문제가 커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자기 가족이나 뭐 어떻게 또 어떤 누구에게서나 차명으로 뒀다가는 다 서로 원수가 되는데요. 가족끼리도 탐이 날 수도 있거나 불법적 형성이었으니까 돌려주지 않으려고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가족끼리도 요새는 몰라요. 가족끼리도 정신병 입원 70%가 가족에 의해서 <clears throat> 재산관계로 들어갔다고 뉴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도 차명으로 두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자기가 정상적으로 번 돈을 이렇게 차명으로 둡니까? 이상한 부분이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내가 이렇게 만약에 그쪽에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세무조사가 만약에 어떤 형식으로 들어가서 이 돈이 당신에게서 어떻게 해서 형성이 됐느냐고 재수없게 걸렸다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앞으로의 모든 그 금융은 좀 더 투명해질 텐데요. 이렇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정상적으로 벌어서 정상적으로 자기 이름으로 둬야지, 비정상적으로 남의 이름으로 들으면 신기루처럼 그 돈은 사라지거나 오히려 그로 인해 자신의 큰 위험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 또는 사기를 쳐주는 게 아닐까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정상적으로 자기 이름으로 둔 거는 자기가 돈을 갖다가 가지고 있거나 누구한테 누가 다른 협박을 한다 그러면 통장에 딱 넣어주고 이렇게 112 전화 걸어서 곧바로 보내보게 사법처리 시켜버릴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기 돈, 자기 이름으로 둔 재산을 지켜야지 어떻게 해서 남의 이름으로 두는 재산을 갖다가 이렇게 더 키우고 정상적인 돈을 없애냐. 이거 바보 아닙니까? 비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비정상적인 정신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